오늘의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는 주요 내용입니다. 일. 아르헨티나의 선택. 이. 중국이 실패한 이유. 안녕하세요. 한국과 지구 정반대편에 위치한 국가 아르헨티나. 과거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 수입과 관련 논의를 진행했으나 여러 가지 요인으로 도입에 실패했던 이 국가에서 다시 한국을 선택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중국산 전투기 수입을 논의하던 도중 최악의 성능을 자랑하는 중국산 전투기를 도저히 쓸 수 없다는 판단과 최근 놀라운 성적을 기록한 한국 에프에이 오십의 성과를 보고 다시 한국에게 손을 내밀며 사업 제안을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지 않아도 밀려오는 수출 제안에 행복에 빠진 대한민국은 아르헨티나의 제안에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달리 아르헨과 전투기 수입 논의를 진행하던 중국은 아르헨의 뒤통수에 분노했다고 하는데요. 한국 방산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놀라운 일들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한국의 방산 폴란드와의 이십조 규모의 대형 방산 계약의 성공 이후로 한국 방산을 향한 각국의 러브콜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방산 수출 담당자는 한국과 협상을 하고자 하는 이들의 약속을 쳐내는 것으로도 하루가 다 간다고 할 정도라 하죠. 미국 씨엔엔도 이러한 한국의 변화를 감지했고 한국 방산에 대한 특집 방송을 내보낼 정도였습니다. 씨엔엔은 호주 시드니 대학교 미국 연구센터의 피터 리, 톰 코번 연구원이 군사매체 워온더락에 기고한 글을 통해 한국 방산을 분석했는데요. 기고문을 통해 두 연구원들은 K방산이라 칭하는 한국의 수출 규모는 이미 메이저리그 수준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한국 무기가 매력적인 것은 미국산보다도 저렴하면서 위력이 강하기에 많은 국가들이 원하는 부분을 충족해준 무기 사양이라고 말했죠. 실제로 한국 방산의 강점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가성비입니다. 바로 가성비입니다. 세계 최강 미국의 무기를 구매하고자 하는 이들은 많으나 이를 모두 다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설사 조건을 채우더라도 이를 구매하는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어렵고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야 미국 무기를 수령할 수 있죠. 반면 한국 무기는 그런 위험 부담이 없습니다. 러시아와 미국 기술을 고루 전수받아 기술에 있어 유연하고 정치적인 위험 부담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 한국 방산은 다른 국가에 비해 압도적으로 수출에 유리하다고 본 것이죠. 문재인 대통령 시절 때 열심히 투자한 결과가 비로소 지금 성과를 보이는 것이라 할 수 있죠.
씨엔엔도 주목할 정도로 한국 방산의 가시적인 성과가 눈부신 가운데 최근 한국 방산을 매몰차게 거절했던 곳에서 은밀한 제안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은밀한 제안을 한 곳은 바로 아르헨티나라고 하는데요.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를 다시 구입하고 싶다는 의사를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미 한 차례 한국 전투기 사업을 엎은 국가이기에 사실 이번 제안은 한국 입장에서도 당황스러운 제안이었죠. 과거 아르헨티나는 낙후된 자국 전투기를 교체하기 위해 각 국 전투기 생산자들을 모아놓고 사업 계획서를 뿌린 바 있습니다. 이때 한국도 방산 수출을 위해 아르헨티나 수출에 열을 올리며 공을 들여가며 에프에이 오십 수출을 위해 고위 관료들과 접촉했습니다. 가성비 있는 제품을 원하는 아르헨티나의 수요를 한국은 집중 공략했고, 마찬가지로 가성비 제품인 한국 에프에이 오십을 본 아르헨티나 군 관계자들은 성능에 흡족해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우선 협상자로 한국을 지정하기도 했죠. 한국 항공우주산업카이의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가 아르헨티나의 차세대 신형 전투기의 주력 기종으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이 영국의 민간 군사정보매체 제인스 제인즈의 보도를 통해 나오면서 한국은 그 당시 기쁨의 탄성을 질렀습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만 하더라도 한국 방산 수출에 진척이 없었기에 차기 전투기 사업에 낙점되었다는 소식은 가뭄의 단비와 같은 소식이었기 때문이었죠. 한국과 마지막까지 경합했던 이탈리아 방산그룹 레오나르도가 아직 결정된 것이 없다는 반응을 보이며 낙점 소식을 부인하기도 했죠. 그러나 아르헨티나 공군은 에프에이 오십 도입 소식을 공식 채널을 통해 공개하며 확정적으로 한국 에프에이 오십이 차기 전투기가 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좋아하던 것도 잠시 갑자기 아르헨티나 정부와 한국 정부 사이에 빨간 불이 켜졌습니다. 바로 영국이 그 주인공이었죠. 에프에이 오십의 주요 부품 중 여섯 개가 영국에서 만들어지며 이에 대한 수출 권한은 영국 정부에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에프에이 오천일 아르헨티나의 기종이 될 수 있다는 소식에 영국 정부에서 제동을 걸고 나선 것이죠. 아르헨티나와 영국은 포클랜드 전쟁으로 악연이 있습니다. 포클랜드 소유권을 둘러싼 전쟁 때문에 영국은 아르헨티나에 대해 악감정을 가지고 있었고 그 악감정을 에프에이 오십 사업에 개입한 것입니다. 결국 영국의 어깃장으로 아르헨티나는 에프에이 오십 사업을 접어야 했습니다. 비싼 가격에 미국 전투기를 수입하거나 아니면 그보다 훨씬 저렴한 중국산 기종을 찾아야 했죠. 그래서 최근까지 아르헨티나는 중국 전투기 제이에프 십칠을 아르헨 공군의 차기 전투기 기종으로 고려, 이를 도입하기 위한 논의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왔죠. 그러나 이 논의를 뒤엎고 아르헨티나 정부에서 원래 찜했던 에프에이 오십을 다시 도입하겠다고 태도를 바꾼 것입니다.
중국과 제대로 논의가 되는 것처럼 보였던 것과 반대되는 태도를 보인 것이죠. 최근 아르헨티나 공군 대표단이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 평가를 위해 중국 국영항공기술 수출입 회사 캐틱 시설을 방문했습니다. 시뮬레이터를 이용한 제이에프 십칠 썬더 실습과 시험 비행이 진행되었죠. 테스트 결과가 나오고 중국은 매우 자신만만해했습니다. 특히 중요했던 물류 지원 패키지와 최적의 자금 조달 조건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아무런 무리 없이 진행될 것으로 보였죠. 제이에프 십칠은 중국의 수출 전용 로우급 사 세대 전투기로 오억 달러의 개발비를 중국과 파키스탄이 반반씩 부담해 합작 개발한 제품으로 그렇기에 제이에프 조인트 파이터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습니다. 대당 천오백만 달러에서 삼천오백만 달러 수준으로 에프 십육 전투기보다 절반 가격으로 매우 싼 전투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최신형 연습기인 티 오십보다 더 저렴하죠. 현재 시장에서 구할 수 있는 사 세대 전투기 중 가장 저가에 속합니다. 현재 심각한 경제 위기를 겪고 있는 아르헨티나 입장에서는 중국제 전투기가 거의 유일한 선택지에 가깝습니다. 전례 없는 인플레이션 현상에 현금 가치가 실시간으로 떨어지고 있는 아르헨티나는 부통령 부패 문제까지 대두되면서 대규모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크리스티나 페르난데스 부통령을 지지하는 시위대와 이를 제압하는 경찰들의 충돌이 일어나면서 전국이 혼란에 휩싸였죠. 특히 아르헨티나 연방검찰이 부통령에게 십이 년 징역형을 선고한 것이 정치적 압박이라고 주장하며 지지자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많은 국민들은 부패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들 지지자들에 대해 고운 눈초리를 보내진 않았죠. 하지만 극렬 지지자들을 둘러싼 아르헨티나 정치 상황까지 더하며 전투기 도입 사업은 혼란에 빠졌는데요. 그러나 아르헨티나 합참의장인 후안 마르틴 팔레오가 다른 의견을 제시하며 이 사업에 제동을 건 것입니다. 아무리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해도 중국 제품의 성능을 믿을 수 없다고 주장한 것이죠. 그는 최근 파키스탄 이슬라마바드를 방문해 전투기와 관련된 논의에 들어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제이에프 십칠의 성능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다고 하는데요. 싼 가격이라고 하지만 국방을 지키는 전투기 구입에 있어 더 나은 전투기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공이 한국으로 넘어오게 된 것이죠. 최근 들려온 폴란드 에프에이 오십 수출 소식 또한 아르헨티나를 자극한 것으로 보이는 상황. 여러 차례 한국을 방문해 한국산 전투기 성능을 가까이에서 지켜본 아르헨티나 군 관계자들은 그렇기에 아쉬움을 드러내며 다시 한국으로 선회한 것입니다. 아르헨티나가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위해 방향을 선회했어도 아르헨티나가 해결해야 할 과제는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영국과의 앙금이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문제가 최근 해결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이십사에 따르면 카이의 관계자가 판버러 에어쇼를 방문했을 때 에프에이 오십 부품과 관련 부품 대체와 관련된 사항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핵심 부품으로 알려진 영국제 부품을 대신해 다른 부품으로 교체해 타국 수출을 가능하게 교섭을 했다는 것이죠. 한국은 그러지 않아도 에프에이 오십을 원하는 국가들이 많아지는 가운데 영국 부품 문제가 향후 수출에 있어 걸림돌이 될 것이라 판단. 이를 매듭짓고자 이번 판버러 에어쇼 출장 기간 동안 카이 관계자와 영국군 관계자와의 회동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핵심 부품을 다른 제품으로 교체하는 것으로 이 문제를 우회했다고 하죠. 영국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 한국과의 협력이 점점 더 늘어나는 마당에 한국과의 우호 관계를 유지하고자 이러한 교체 사항을 받아들이고 한국과 손을 잡았다고 하죠. 그 결과 아르헨티나 수출에 있어 가장 큰 문제라 할 수 있는 부품 관련된 문제가 해결되어 수출에는 형식적으로 어떤 문제가 없어진 것입니다. 수출과 관련해 아르헨티나 한국 양국의 의사가 중요해진 것이죠. 아르헨티나 입장에서는 돈을 조금 더 들이더라도 한국 무기 수입이 더 간절한 가운데 이번 한국과 영국의 부품 문제 해결로 인해 도입 속도가 빨라질 전망입니다. 중국은 이번 일로 인해 큰 손해를 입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제이에프 십칠 수출을 위해 아르헨티나에 큰 공을 들인 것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한때 한국과의 계약이 무산됐을 때 중국이 미소 지었던 것과는 반대되는 상황이 펼쳐진 것이죠. 게다가 제이에프 십칠 수출을 성공하기 위해 아르헨티나 정부에게 중국 정부가 제공하기로 한 방산협력 물품들은 상당한 수준 육군은 물론이고 해군까지 중국이 군 장비 현대화를 약속하며 브이엔원 수륙 양용 장갑차, 소형 경비정에 이어 원자력 기술 이전까지 약속했기 때문에 이번 사업 철회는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큰 타격으로 다가올 전망입니다. 중국 정부는 아르헨 정부에 계약 이행을 요구하면서 한국 정부와 거리를 둘 것을 주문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아르헨 정부는 자국 보안과 성능 좋은 무기 도입에 있어서 타협은 없다고 주장하며 중국의 일방적인 요구를 무시했다고 하는데요. 에프에이 오십의 차이 전문가의 판단. 에프에이 오십의 경쟁기종인 그리펜의 제조사 사브 씨이오인 미카엘 요한슨은 그리펜의 판매가 경쟁기종에 비해 부진하고 있는데 극도의 좌절감을 느낀다고 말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의 경쟁력이 얼마나 뛰어난지 경쟁국 제조사 씨이오의 입을 통해서 들을 수 있었는데요. 요한슨 씨이오는 팔월 이십육일 사브 본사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우리 전투기의 품질에는 문제가 없다, 그러나 현재 세계 전투기 시장은 완전히 평등한 경쟁의 장이 아니다. 정치적 요소들에 대해 대항하기 쉽지 않다. 판매 부진에 대한 좌절감을 느낀다. 요한슨 씨이오가 회사와 재계약을 바라고 있는 입장에서 사브의 기술력과 제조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 스웨덴 정부의 지원과 정치력의 문제로 인한 판매 부진입을 강조하는 식의 발언이었는데요.
그러나 그리펜이 에프 십육 브이와 에프에이 오십의 시장 주도권을 뺏기고 몰락하게 된 데에는 사실상 사브 임원진들의 판단 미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 문제의 시발점은 바로 애매한 포지션으로 인한 가격 경쟁력 상실에 있습니다. 그리펜은 기존 에이비씨디형을 거치면서 꽤 준수한 판매 실적을 올렸습니다. 남아공 이십육 대, 체코 십사 대, 태국 십일 대 등 자국을 제외한 오 개국에 백사 대를 판매하면서 경전투기 시장의 다크호스로 떠올랐죠. 그러나 사브 임원진들은 근시안적인 시각으로 과욕을 범하고 말았는데요. 경전투기에서 미들급 이에프형으로 개량이 추진되면서 기존 에프 사공사 엔진 볼보 알엠십이를 에프 사일사 엔진으로 교체, 최대 이륙 중량은 십사 톤에서 십칠 톤 가까이 늘렸고 전투행동 반경을 팔백 킬로미터에서 천오백 킬로미터로 늘리는 개량 작업을 실시한 것입니다. 성능 개량을 했으면 더 좋은 것 아니냐 하실 수 있지만 문제는 도입 단가와 유지비 생각은 미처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로 인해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아올랐습니다. 비행시간당 비용이 이만 칠천 달러로 에프 십육 브이 이만 사천 달러보다 높으며 브라질의 그리펜 이에프 도입에서 드러난 개체당 비용은 일억 삼천만 달러에 달해 에프에이 오십에 비해 약 사 다 오 배 비싼 것은 물론 최신형 에프 십육 브이의 대당 단가인 일억 이천이백만 달러보다 높았습니다. 그렇다고 성능이 압도적이냐? 그렇다고 성능이 압도적이냐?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같은 미들급인 에프 십육 브이보다 무장량, 성능, 전투 반경, 항속거리, 추력 등에서 뒤처져 경쟁력을 완전히 잃었고 그 아래 로우 미들급에서는 에프에이 오십 블록 이십이 워낙 독보적인 가격 경쟁력과 후속 지원 서비스로 시장을 꽉 잡고 있으니 그리펜의 입지가 대단히 애매해져 버린 것입니다. 물론 고등훈련기로 개발되어 경전투기로 영역을 확장한 에프에이 오십을 처음부터 전투기로 개발된 그리펜과 비교하면 아무래도 전투기로서의 성능이 다소 떨어지지만 몇몇 부분에서는 에프에이 오십이 설계상의 차이로 뛰어난 부분도 있습니다. 선회 능력이 더 뛰어나고 기골 강도나 랜딩 기어가 훈련기답게 강화되어 하드한 이착륙 환경에서도 보다 더 잘 버틸 수 있죠. 거기에 블록 이십 체계에서 공대공 무장과 이사 레이더의 도입이 확정되면서 경공격기 시장에서의 에프에이 오십의 입지는 철옹성 그 자체가 되어버렸습니다. 위아래로 치이는 그리펜인지라 사브 씨이오가 한탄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최근 에프에이 오십은 폴란드 사십팔 대 도입을 확정지으면서 전세계 천 대 판매 수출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한편 이런 상황 가운데 폴란드에서 독특한 광경이 펼쳐져 국내 네티즌들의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에프에이 오십 도입에 반대하는 목소리에 대해 폴란드 공군 전문가들이 직접 일일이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어딜 가나 찬성이 있으면 반대가 있기 마련인지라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도입에도 많은 반대의 목소리가 있었는데요.
당초 폴란드 공군 전투기 대체 사업은 기존 운용하던 러시아제 사 세대 쌍발 터보팬 다목적 전투기 미그 이십구 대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미그 이십구가 구형이라고 하지만 한때 시대를 주름잡던 제공 전투기이며 현 시점에도 에프 십육과 동급으로 간주되는 기체이기에 이것을 처분하고 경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다는 것에 대해 폴란드 내부에서는 의아하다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현지 언론 및 소셜미디어의 네티즌들은 대체기로 에프에이 오십은 좋은 선택이 아닌 것 아니냐? 라고 질문을 하곤 하는데 이때마다 굳이 카이가 나설 필요도 없이 폴란드 공군 전문가들이 아니다. 내가 하나하나 조목조목 설명해 줄게라는 인터뷰를 하고 있어 참 흐뭇한 광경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폴란드 군사매체 팔스카 스브브로냐와 인터뷰를 한 폴란드 공군 준장 이레네우스 노박은 에프에이 오십 도입 반대 의견을 잠재우며 에프에이 오십은 폴란드 공군을 향한 완벽한 기종이라고 극찬하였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폴란드 공군을 향한 완벽한 기종. 이레네우스 노박은 현 폴란드 공군 준장이자 공군 이사회의장 겸 공군 북업사관을 맡고 있는 폴란드 공군 내 핵심 인사인데요. 거의 카이 씨이오급의 에프에이 오십에 대한 해박한 지식으로 이의를 제기한 언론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고 있습니다. 그 팩트 폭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프에이 오십은 비행 반경과 연료 탱크가 너무 적지 않냐? 아니다. 에프 십육과 동일한 삼백 갤런 연료의 블록 이십은 공중급유가 가능하다. 거기에 에프 십육에 쓰이는 언앱 육십팔보다 현대화된 위상배열 이사 레이더가 들어간다. 두 번째, 그동안 서방 국가 쪽에서 도입했는데 왜 이번엔 동북아의 한국이었나? 우리는 시간이 없다. 에프에이 오십의 첫 십이 대는 내년이면 폴란드에 온다. 한국이 아니면 대안이 없는 상황으로 사십팔 대의 에프에이 오십은 우리 제일 전술항공단을 한 세대 도약하게 해주는 큰 기회이다. 세 번째, 훈련기라 들었는데 전쟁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할 거냐? 물론 첫째 날에는 에프 삼십오와 같은 공중 우세기가 투입될 것이다. 그러나 전쟁이 진행되면서 우리는 수많은 장비들을 투입해야 한다. 복잡하고 정밀한 공격보다는 부대나 기반시설에 대한 심플한 공격 근접 항공지원 씨에이에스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데 여기에는 모두 하이급 전투기일 필요는 없다. 이런 임무가 에프에이 오십 도입의 주된 목표다. 네 번째, 그런 임무는 원래 에프 십육이 하던 것인데 왜 에프 십육을 더 사지 않았냐? 전투기 구매는 자동차 구매랑 다르다. 최소 몇 년을 기다려야 한다. 하지만 말했듯 에프에이 오십은 즉시 배치가 가능하다. 거기에 씨에이에스 임무 수행에서 에프 십육은 에프에이 오십에 비해 비용이 세 배나 더 들고 에프 삼십오는 더 말할 것도 없다. 다섯 번째, 그래도 무장이 약하지 않냐?
에프에이 오십 피엘 사양은 에프 십육이나 에프 삼십오 같이 에임 나인 엑스 그리고 Helmet Mounted Display 제이에이치엠씨에스를 장착한다. 에프 십육에 탑재되는 에이지엠 육십오 지 매버릭 공대지, 지지 십이 레이저 유도 폭탄, 잼 지피에스 유도탄 또한 추후 에임 백이십 암람 중거리 공대공도 운영 가능하다. 거기에 sniper targeting pod도 있다. 흥미로운 것은 한국제 무기인 케이지지비 활공유도 폭탄이 있는데 오백 파운드 폭탄이 칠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가진다. 따라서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주야간 전천후 장거리 정밀 폭격 능력을 가지고 있다. 여섯 번째, 아, 네, 잘 알겠어요. 그럼 한국은 우리 군의 어떤 파트너인가요? 한마디로 최고다 그레이트, 현재 보이는 그대로다. 대한민국은 아주 중요한 파트너, 대단한 생산 능력을 지녔고 한국 방산업체들은 세계 일류 선도기업 최첨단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에프에이 오십보다 고성능의 독자적인 신형 전투기를 개발 중. 제가 외국인 파일럿으로 첫 시뮬레이터를 경험했고 아주 인상적이었다. 분명 성공할 것. 우리 대신 폴란드에 한국산 전투기의 우수성을 알려주신 이레네우스 노박 장군. 언제 한번 동자동 들리세요. 국밥 한 그릇 대접하겠습니다. 한편 이런 상황 가운데 에프에이 오십의 또 하나의 경쟁 기종인 중국의 제이에프 십칠의 치명적인 문제점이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오일 인도 매체 스와라야이 파키스탄 공군이 운용 중인 중국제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 절반 이상이 부품 부족으로 인해 이륙하지 못하고 있다 라는 제목의 기사가 보도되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엔진 스페어 부품의 부족으로 인해 전투기 절반이 작동 불능 상태에 빠졌다고 하였습니다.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에 장착된 다수의 러시아 엔진에서 guide vane, 배기 노즐, 화염 안정기에 균열이 생긴 것인데요. 그동안 항공기 엔진과 부품은 러시아와 중국이 체결한 협정에 따라 중국을 경유해 들어왔는데 이번 문제로 인해 파키스탄이 중국을 패싱해 러시아에 직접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파키스탄 내부에서는 중국으로 먼저 들어온 부품에서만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아 중국이 사전 협의 없이 엔진과 주요 부품들에 손을 댄 것으로 의심하는 상황이죠. 이에 러시아 엔진업체 킬모프는 알디 구십삼 엔진과 예비, 정비 등을 파키스탄에 직접 제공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이에 청두 항공기 공업그룹이 제공받을 일부 물량이 파키스탄으로 옮겨지게 되면서 중국 에프씨 일, 제이에프 십칠 생산량이 크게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곧 아르헨티나 수출에도 직격탄이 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